부모님이 장민호의 결혼식에서 불러주신 축하 노래, 인생에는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결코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장민호에게 결혼식은 단순히 부부의 행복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평생 자신을 낳아 길러주신 부모님이 직접 무대에 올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신 성스러운 기억이기도 했습니다. 그날의 결혼식장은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친지들의 축복이 이어진 후 장민호의 부모님이 갑작스럽게 무대 위로 올라섰습니다. 소박하지만 단정한 의상을 입은 부모님은 많은 말을 하지도 화려한 표현을 쓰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음악이 흐르자 떨리면서도 따뜻한 부모님의 목소리가 예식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것은 전문 가수의 노래가 아니었지만 그 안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사랑과 큰 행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장민호의 눈빛에는 벅찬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그는 고개를 살짝 숙이고 아내의 손을 꼭 잡으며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이어받아 나도 온전한 가정을 만들어가겠다. 눈물은 그의 얼굴뿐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의 숭고한 사랑을 함께 목격한 하객들의 눈가에도 고이 흘렀습니다. 부모님이 부른 노래는 단순한 축복의 말이 아니라 하나의 기억의 여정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품에 안겨있던 소년 시절부터 성인이 되어 오늘 한 가정의 남편이 되기까지의 길을 담아낸 노래. 그 소박한 선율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끈이 되어 어디에 있든 부모님의 사랑이 늘 함께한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결혼식에서 부모님이 불러주신 그 축하 노래는 장민호와 그의 아내를 더없이 행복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감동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사랑이야말로 가장 값진 선물이자 인생의 새로운 길을 힘차게 걸어 나가게 해주는 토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에게 부모님의 노래는 평생 간직할 달콤한 기억이자 거룩한 축복의 메시지로 남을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랑이고 자부심이며 앞으로 그가 온전히 살아가고 행복을 지켜나갈 수 있는 커다란 힘이 되었습니다.